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아, 요즘 많이 들려오는 뉴스죠. 안타깝게도 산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이제 고성에서 큰 산불이 나서 정말 국민적인 국가적인 대재앙이었는데 올해도 정말 산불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뭐 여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안동, 울산 이런 곳에서 계속 산불이 난다는 얘기를 듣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오늘 에피소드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그 작년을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고성 산불이라는 엄청난 대형 화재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세계적으로 정말 끔찍한 산불이 굉장히 많았어요. 캘리포니아 대화재도 있었고 브라질의 아마존 산불도 있었고 또 대표적으로 이제 올해 초까지 계속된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산불이 있었죠. 이 산불들은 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체 면적에 가까운 산림을 갖다 불태울 정도로 엄청난 화재였다고 합니다. 미국의 날씨 관련 회사인 애큐웨더의 씨이오가 캘리포니아 산불 하나만 해도 그 피해 규모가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구십조 가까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정도예요. 캘리포니아 와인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 캘리포니아 산불이 끝난 다음에 그 와인밭이 새까맣게 타 있는 모습을 보고는 저 농민들의 삶이 원상복귀 될 때까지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갈까 하면서 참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산불 소식이 들리다 보니까 이제 숲에 대해서 좀 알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 저 책 뒤지다가 조안 말루프라는 분이 쓴 Nature's Temple, 자연의 신전이라는 책을 읽게 됐습니다. 그 책의 이제 마지막 챕터의 제목이 인간에게 숲이 필요한가 인데 여기를 읽어보니까 숲이 정말 사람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대표적인 예가 이제 carbon trapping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쉴 때 또는 우리가 자동차를 몰고 다닐 때 일단 에너지를 소모하면 대체로 탄소가 배출이 되잖아요. 그 탄소가 대기 중에 쌓이게 되면은 너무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사람이 못 살게 되는데 나무가 광합성을 하는 과정에서 그 탄소를 빨아들여서 자기 몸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또 낙엽이 떨어지거나 고목이 쓰러져 가지고 땅속으로 들어가면서 탄소를 갖다가 고체화시켜서 땅에 묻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런 기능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처럼 막 공장을 엄청나게 돌리고 차를 몰고 다니면 이미 지구는 살 수 없는 환경이 됐을 거라는 거죠. 또 나무가 하는 고마운 일 넘버 투, 이 나무의 뿌리가 땅속에 들어가 있어서 나무가 있는 땅은 그렇지 않은 땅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물을 머금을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비가 올 때 땅이 물을 머금기 때문에 홍수가 나지 않고 또 그 가물 때 땅에서 습기가 계속 더 오랫동안 나오기 때문에 땅이 말라서 쩍쩍 갈라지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 나무가 우리를 위해서 하는 일 넘버 쓰리를 보면은 쓰나미나 태풍 피해를 막아주는 일을 한다 그래요. 특히 동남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맹그로브 나무라고 그래서 뿌리가 물속에 있고 줄기는 나와 있는 그 나무가 있는데 그것이 자연 방파제 역할을 해서 쓰나미나 태풍 피해를 막아주는 역할을 했는데 요즘 이제 현대식 도시 개발을 하면서 이 망그로브 나무가 서식지를 잃게 되면서 태풍이나 쓰나미가 났을 때 그 피해가 옛날보다 훨씬 더 심해졌다라는 거죠.
또 나무가 하는 일로서는 비구름을 만드는 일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다큐멘터리 중에 비비씨 Planet Earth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거기에 열대 우림편을 보면은 마치 이렇게 숲이 숨을 쉬는 것처럼 그 위에 이렇게 구름이 쫙 떠올라가지고 비구름이 돼서 다른 곳으로 비를 내리기 위해 떠나가는 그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우리가 산림을 잃게 되면은 비구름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러면 가뭄이 들게 되고 우리는 결국 굶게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산불이 한번 나게 되면 물론 그 산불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의 인명 피해와 물질적 피해가 가장 심각하겠지만 그 산림을 잃음으로 해가지고 비가 덜 내리게 되고 또 홍수가 더 많이 오고 폭풍이나 태풍이 왔을 때 피해가 더 극심해지고 이런 것까지 다 합치게 되면은 그 숲이 하나 없어지는 거에 대한 피해는 정말 돈으로 계산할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피해죠. 게다가 이 숲 속에는 사실 우리가 아직 존재하는지도 잘 모르고 있는 멸종위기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겠죠. 그런 동물들이 살고 있는 원시림이 한번 파괴가 되면은 이거는 절대로 다시는 복구를 할 수 없는 것이고, 또 숲이 한번 탄 다음에 다시 옛날처럼 재기능을 하는 데까지는 거의 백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산불에 의한 숲의 소실이란 거는 정말 인류에 있어서 가장 끔찍한 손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산불이 끔찍한데 요즘 산불 소식이 점점 더 자주 들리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원인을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에피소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왜 요즘 들어서 산불이 이렇게 자주 나냐? 근데 그걸 갖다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그걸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결국 인간이 산을 불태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인간이 숲을 불태우는 방법은 직접적인 방법이 있고 간접적인 방법이 있는데, 직접적인 방법은 우리가 이제 농경혁명 이후로 새로운 농경지를 얻기 위해서 가장 많이 행해온 화전농법입니다. 숲을 불질러서 거기다가 농사를 짓는 방법이죠. 사실 이제 그 인류가 농경혁명을 이룬 다음부터 끊임없이 인구가 증가하면서 이제 농경지를 넓혀왔는데, 그래도 산업혁명 전까지만 해도 이 세계 지도를 보면은 북미 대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도네시아, 브라질 같은 곳은 완전히 원시림으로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실제로 땅을 경작해가지고 정착해가지고 살고 있는 그런 지역은 세계 지도를 놓고 보면은 점 몇 개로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좁은 지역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산업혁명 이후로 이제 하키 스틱식 인구 증가라고 그러죠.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더 많은 농경지가 필요하게 됐고, 그 필요에 의해서 사람들이 나무를 베어버리거나 숲을 불태운다는 거죠. 숲을 불태우면은 이 나무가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빗물을 갖다가 땅 안에다가 더 깊숙하게 가두고 또 탄소를 갖다가 땅 안에다가 알아서 집어넣어주기 때문에 막 화전으로 개간한 땅은 굉장히 비옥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비옥함이 이, 삼 년 정도는 풍요를 가져다 주지만 그 땅을 애초에 비옥하게 만들어준 원인, 즉 나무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그 거기가 사막화된다 그래요. 그럼 사막화된 다음에 그 사람들은 더 비옥한 땅을 얻기 위해서 다음 숲을 불태우게 되고, 그런 방식으로 농경혁명이 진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산업혁명으로 넘어오면서 세계에 있는 원시림은 거의 대부분 없어지게 됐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인류가 간접적으로 숲을 불태우는 방법인데 그게 바로 탄소 배출을 많이 해서 지구 온난화를 시키는 방법입니다. 지구 온난화가 되면은 두 가지 문제가 일어나요. 하나는 기온이 높아지니까 당연히 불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비가 잘 안 오게 되기 때문에 한번 난 산불이 잘 안 꺼진다는 거죠. 캘리포니아나 호주 산불은 사실 그 지역 자체가 고온 건조한 지역이기 때문에 산불이 굉장히 많이 나는 지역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bushfire라고 그래가지고 바람이 막 불면은 풀끼리 이렇게 접촉이 계속 일어나면서 갑자기 자연발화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천둥이나 번개가 치면서 산에 불이 나기도 한다고 해요. 정상적인 기후 사이클이 이루어질 때는 산불이 나고 얼마 정도 타기 시작하면은 비가 와가지고 그 불이 꺼지고, 그 촉촉한 재로 이루어진 땅에 또 새로운 나무가 나면서 숲이 재생되는 효과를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호주 산불 때 걱정이 돼가지고 뉴스를 보고 있는데 계속 한탄을 하고 있어요. 아, 호주 전체가 불타고 있는데 비 소식이 없습니다. 호주 전체 위성 사진을 봐도 구름이 한 점도 없어요. 그리고 그 구름이 한 점도 없는 이유는 바로 지구 기후 온난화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찬 물컵을 갖다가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은 거기 물방울이 맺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수증기가 공기 안에서 응결이 돼가지고 물방울이 돼가지고 비로 떨어지려면은 어느 정도 온도가 차야 되는데 지구가 온난화될수록 그 작용이 활발하지 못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가 덜 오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몰고 다니거나 탄소를 배출해서 산불이 나게 된 것도 간접적으로긴 하지만 인간이 숲에다 불을 지른 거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첫 번째 파트와 두 번째 파트를 연결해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 그 산림 파괴와 산불의 가장 큰 원인은 잘 사는 나라들의 소비자들이 무엇을 사느냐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브라질 아니면 지금 아프리카의 대부분의 민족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자연의 리듬에 맞춰가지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유럽에서 석탄이라든지 광물을 필요로 하면서 숲에 있는 나무를 베어내고 그 안에다가 광산을 갖다가 지었다가 그 광산에서 불이 나가지고 숲이 불타는 경우도 굉장히 흔했죠. 그리고 또 가난한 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잘 사는 나라 사람들의 입맛이 바뀌면서 그 나라의 환경 파괴의 범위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에 처음 갔을 때부터 프랑스에서 나올 때까지 그 서구 사회에서 생활을 하면은 그 어떤 특정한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 기호식품이 산림 파괴의 주범이다라고 주목을 하는 것이 항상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미국 갔을 때는 초콜릿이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가 아프리카의 산림을 파괴하는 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그 다음에 많았었고, 그 다음에 한 이천 년대 중반부터 한 이천십 년까지는 팜오일, 팜오일이 인도네시아 산림 파괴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의 목소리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아보카도, 전 세계적으로 아보카도 들어있는 음식이 유행하면서 멕시코의 불법 산림 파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죠.
심지어 뭐 파리에 있는 그 음식점 연합에서는 더 이상 뭐 아보카도가 들어가 있는 메뉴를 갖다 서빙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점점 내가 여기서 무슨 물건을 사는지가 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터전을 파괴하기도 하고 저기에 거대 산불을 내기도 하는구나라는 것을 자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상당한 규모를 갖춘 소비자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는 것 중에서도 분명히 뭔가 다른 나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다른 나라의 산림을 파괴하고 있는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찾아봤더니 한국도 세계에서 가장 주도적으로 구매하는 자원 중에서 환경 파괴에 일조하고 있는 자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석탄입니다. 사실 이 호주 산불 사건 전까지는 저도 우리나라가 얼마나 세계 석탄 시장에서 막강한 힘을 가진 나라인지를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전에 호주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이미지는 사실 자연보호가 굉장히 굉장히 철저하고 그래서 캥거루와 코알라가 뛰어다니는 나라, 약간 이런 이미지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호주 산불이 나면서 많은 과학자들이 이 호주 산불이 기후위기, 특히 탄소 배출에 의한 지구온난화 때문이다라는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고, 그렇다면 호주는 지구온난화에 어떻게 기여했는지에 대해서 호주 사람들이 반성을 하기 시작하면서 호주가 전 세계 일 위 석탄 수출국이라는 얘기가 미디어에서 많이 보도가 됐고 저도 그때 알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호주 총리가 이거를 극구 부인했다 그래요. 지구온난화와 호주 산불 사이에는 관계가 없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호주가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석탄을 많이 수출한다라니까 총리로서 당연히 자국 기업체를 갖다가 보호하려고 했겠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지금 나라가 다 불타고 있는데 그 산업이 문제냐 이렇게 목소리가 점점 커지니까 마침내 그 호주 총리가 사람들의 그 또 과학자들의 의견을 갖다가 용인해가지고 지금 호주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기후변화의 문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서구에서 나온 신문들을 많이 읽으면 모든 서구 미디어는 석탄이 사양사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보고서가 있어요. Boom and Bust 이천이십라고 해가지고 세계 환경기구들이 모여서 석탄이 얼마나 사양산업인지를 갖다가 이렇게 파헤친 보고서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래프가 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석탄 발전소 건설률 쫙 떨어지고 있고, 착공률도 떨어지고 있고, 완공률도 떨어지고 있고, 가동률도 떨어지고 있어요. 막 반토막씩 나고 있는데, 근데 호주는 오히려 그래프를 보면은 이천팔 년부터 석탄 수출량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누가 샀다는 얘기냐? 라고 해가지고 제가 알아보니까 한중일 이 동아시아 삼 개국에서 그 시점으로 해가지고 석탄을 엄청나게 사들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충격을 받은 것은 대부분의 민간 기업들은 석탄에 투자하기를 꺼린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미 지구온난화는 현실이고 좀 더 앞서가는 나라, 조금 더 늦게 정책을 시행하는 나라는 있겠지만 결국 환경에 대한 강력한 액션을 갖다 언젠가는 취할 것이기 때문에 이 석탄 자원을 사는 것이 리스크가 너무 큰 어떤 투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투자를 안 한대요. 장기적인 비전이 안 보이는 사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CapEx라고 그러죠. 경제학 용어로. 자본 지출이 너무 크죠.
그래서 굉장히 장기적인 비전이 보여야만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대표적인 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들이 여기 투자를 안 하니까 누가 투자를 했냐? 한중일의 공사들 또는 공기업들이 국민 세금으로 거기다가 투자를 했다라는 얘기를 듣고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투자 기업들이 이렇게 모여서 석탄 자산을 사들이는 기업들한테 지금 당장 싼 석탄을 갖다 조금 살 수 있다 그래가지고 엄청난 위험 자산을 떠안는 것이다 라고 계속 경고를 하는데도 이 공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사고 있다라는 기사를 갖다 제가 여러 건 이제 찾아낼 수가 있었고요. 또 조금 더 무서운 거는 뭐였냐 하면은 그 지난번 제가 그 기후 위기에 대해서 올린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락 같은 대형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sustainability risk, 지속 가능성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기업에 투자를 안 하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뭐 내가 글로벌 대형 펀드다라고 하면 나는 석탄 석유 회사에도 지분을 가지고 있겠지만 보험 회사에도 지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근데 석탄 석유 회사에서 탄소를 배출해가지고 홍수가 나가지고 보험회사가 망한다. 그럼 내 입장에서는 그 비즈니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탄소 배출을 갖다 많이 하는 회사에 투자를 철회하는 방식으로 이제 말하자면 벌을 주고 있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Climate Action 백라고 그래가지고 세계 투자 기업들이 모여가지고 백 개의 기업, 약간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그 기업들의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우리나라 세금으로 운영되는 한국의 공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도 저한테는 상당한 충격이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좀 싼 석탄을 가지고 전기를 좀 싸게 쓸 수 있어서 좋을 수 있지만 사실 나중에 이 석탄 자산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 그 부담을 갖다가 잘못하면은 동아시아 국가들이 다 떠안게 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도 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사실 이 기후위기나 환경 문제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이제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그 입에 달고 사시던 말이 있습니다. 싼 게 싼 게 아니다. 그러니까 싼 물건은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 싼 걸 삼으로 해가지고 더 그걸 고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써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거기서 무슨 유해 물질이 나와가지고 나중에 뭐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든지 어쨌든 뭐가 있을 거라는 거죠. 사람은 다 제대로 된 물건은 비싸게 팔고 싶어 하기 때문에 누가 너무 싼 물건을 주면 경계해라. 이런 이제 의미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예, 제가 싼 게 싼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는 다른 문제에 비해서 민첩하게 행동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 제가 좀 인문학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이것이 단기 성과를 중요시하는 인간의 속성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일주일에 십만 원씩 십 년 동안 받을래 라는 선택과 지금 천만 원 받을래 라고 하는 두 번째 선택을 준다고 합시다. 그러면 십만 원씩 그 일 년을 받으면 오백이십만 원이죠. 그럼 십 년 동안 받으면은 거의 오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섯 배가 넘는 돈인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천만 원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장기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가 그 속성 때문에 실패한다라는 얘기를 재테크 관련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환경을 대하는 방식이 실패한 재테크와 굉장히 비슷한 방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조금의 돈을 아끼기 위해서 나중에 엄청난 손실을 갖다가 감수하는 인간의 본성을 극복해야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속성은 피해를 보는 사람이 특정 장소에 몰려있는 특정 계층의 사람일 때는 그 피해에 굉장히 많이 공감을 하지만 여기 한 명 저기 한 명 이렇게 피해자가 떨어져 있을 때는 잘 이해를 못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 명이 총기 난사로 사망을 했다. 그럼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서 애도를 하죠. 하지만 지금 뭐 미세먼지에 의한 기관지 관련 병으로 죽는 사람의 숫자가 전 세계적으로 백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을 심각한 문제로 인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한 군데 모여있지가 않기 때문에. 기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환경을 훼손했을 때 이익을 보는 사람은 우리가 정확하게 딱 볼 수가 있어요. 특정한 기업이라든지 특정한 산업. 근데 손해를 보는 사람들은 지구의 모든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 느낌이 잘 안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단기에 대해서는 확 느낌이 오지만 장기에 대해서는 좀 뿌옇게 생각하는 그런 속성, 그리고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는 공감을 할 수 있지만 만인에 대해서는 공감하기 어려워하는 속성을 극복해야만 우리가 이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그 프랑스나 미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나라의 장점도 있지만 그 나라들이 역사적으로 뭐 식민지라든지 아니면 그 나라에 원래 살고 있는 원주민들한테 저지른 일들이 얼마나 그 나라의 어떤 사회 조직 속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것이 오늘날까지 그 나라의 정치라든지 아니면 그 사회 화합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많이 봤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거대한 자본력과 구매력을 가진 나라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이 다른 나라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냥 무심코 낭비한 전기가 호주에 산불을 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십일 세기에는 강력한 나라에 사는 사람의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만 또 우리 후손들한테 원죄 없는 나라를 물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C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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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rise. It's just right, it's just, just right. Can't, can't, can't.